이번엔 여기다. 에너지의 과학. 가봐야지. 오, 어, 여기 여기 건물 아니야? 어, 무슨 이거 미래차라고 본 것 같은데? 나중에 실사판으로 해야겠다. 오, 이거 뭐지? 이거 태양의 전기를 올리는 한 봐봐. 뭐? 오, 진짜 있네. 스마트 에너지 포인트. 자, 이거는 이거 V자가 이거 다 되는 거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요. 이거는 스마트 그린하는 거고요. 네, 나가요, 나가, 나가. 이거는 여러분들 다 끝. 가자, 가자. 아우. 자, 요번에 이거 햇빛이, 햇빛이가 보이면 다 있어요. 이건 선, 해, 라고 물, 하지, 남, 북. 이거는 이거 전기를 쓴, 맞아요, 아빠? 맞아요, 아버지. <laughs> 잠깐만, 이거요.
이게 해가 떠서 해가 질 때까지.
아, 그래요?
음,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음.
맞네요. 저는 역사상에서 가장 이런 거고요. 이 태양을 누르고 있습니다요. 자, 동석을 이렇게 하면요. 자, 이거 자동차 느낌 나죠? 이렇게 하면요. 아버지 말이 사실 맞죠? 이거는 이게 집들이 이거 보면 아버지가 동지는 겨울이고요. 하지는 여름이고요. 이거는 좀 모르겠고요.
춘추부는 봄, 가을.
아, 춘추부는 봄, 가을이거든요.